제목을 살인과 피의 보수자에 담긴 구속사적 의미, 살인과 피의 보수자에 담긴 구속사적 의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살인이라는 핵심 주제를 가지고 성경 전체를 통한 구속사의 좀 관점을 가지고 접근하고자 해요. 오늘 본문의 앞부분입니다. 12절, 14절입니다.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나, 사람을 쳐 죽이면 반드시 죽일 것이나, 살인은 살인으로 갚는 것입니다. 이는 이로, 살인은 살인으로. 만일 사람이 근데 고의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나 하나님이 한 사람을 그의 손에 넘긴 것이면 내가 그를 위하여 한 곳을 정하리니 그 사람이 그리로 도망할 것입니다. 이제 이게 잘 아다시피 도피성 이야기죠. 그러니까 고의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고의적이 아닌 어떤 하나님의 허락하신 어떤 섭리 가운데 이루어진 우발적 사고들 이런 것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도피성으로 가서 생명을 보존하라고 얘기하십니다. 근데 살인에 대한 기본 전제는 살인으로 갚을 수 있다는 것이 이제 재판의 심판의 기본적 원리죠. 14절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그의 이웃을 고의로 죽였으면 너는 그를 내 제단에서라도, 제단을 가가지고 좀 보호받고자 한다 하더라도 고의성이 분명하면 잡아와서 죽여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이제 출애굽기 20장에서 10계명을 선포를 받잖아요. 근데 10계명 도덕법이에요. 도덕법이기 때문에 이 법을 어겼을 때에 대한 제재가 없습니다. 자, 여섯 번째 계명이 살인하지 말라는데, 그럼 살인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이스라엘 나라가 이제 세워지는데 살인하지 말라는 것이 하나님의 계명인데 살인했을 때 어떻게 취해야 되는가? 부모를 공경하지 않았어. 그럼 어떻게 되는가? 이거 부모를 때리거나 저주하면 살인자와 똑같이 여겨요. 그러니까 이런 죄를 범했을 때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에 대한 지침이 21장부터 계속 진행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단순히 12절부터 이 살인에 관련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은 설교나 글들도 많아요. 설명에 대한 또 주석도 있으니까 베들레헴을 통해서 주석을 보셔도 충분히 내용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그런 것들을 좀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이제 이 본문을 접하면서 성경 전체에 가장 중요한 관통하는 것이 구속사잖아요. 우리 구원하시고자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속성, 하나님께서 어떤 섭리들, 그런 관점에서 좀 접근하고자 해요. 첫 번째입니다.
여러분, 제가 두 가지를 이제 질문할 텐데, 첫 번째는 짐승을 죽여도 되죠. 그 양, 염소 다 소, 이게 희생 제물로 사용하잖아요. 먹기도 하고. 그런데 살인은 안 돼요. 왜요? 왜 살인은 안 될까요? 짐승과 사람의 차이가 큰가요? 인간의 존엄성 때문에? 생명에 보존해야 돼서? 생명을 보존한다는 개념은 그럼 동물도 죽이지 말아야죠. 그러니까 생물학적으로 사람과 동물은 차이가 없어요. 네. 뭐 침팬지랑 사람이랑 어떤 게 차이가 있어요? 네. 침팬지 같은 IQ 가진 사람도 있는데. 그 침팬지 죽인다고 해서 인간을 죽이는 살인죄라 이렇게 같이 여기지 않잖아요. 그죠? 왜 그건 괜찮고 왜 사람은 안 되는가? 생각해 보셨어요? 혹시 이 이유에 대해서? 왜 사람은 안 되지? 왜 짐승은 되고? 성경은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개념을 가져옵니다. 이 개념부터 살인이라는 개념, 또 생명을 취한다는 개념들이 어떤 것인지 정리를 해야 돼요. 그것이 창세기 9장에 나옵니다. 창세기 9장에 노아 홍수 이후에 하나님께 노아의 가족에게 명령하시는 거예요. 자, 창세기 9장 6절부터 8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피를 흘린다는 말은 죽였다는 거야. 살인했다는 뜻입니다. 피는 살인에 대한 확증이거든요. 죽음에 대한 확증이죠. 그러니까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그러니까 살인은 살인, 죽음은 죽음으로 해결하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 왜 그래야 되는가? 첫 번째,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어요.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존재를 왜 죽이면 안 되는가? 짐승과 달리. 그것은 뭐였다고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다라고 정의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명령을 주셨어요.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함. 이게 창조의 질서죠. 창조의 생명력입니다. 생명의 번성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창세기 1장 26절에 이미 주어진 약속이에요.
다시 한번 창세기 1장을 다시 한번 반복하는 것입니다. 노아의 가족에게. 자, 그러므로 사람을 죽인다는 행위는 하나님의 형상을 파괴한다는 것 똑같은 것입니다. 즉 살인은 하나님을 죽이는 것과 동일히 여겨요. 여러분, 제가 제 닮은 아들이 있어요. 네, 다르죠? 다른 아들과 제 아들은 다릅니다. 제 느낌 자체가 달라요. 자, 근데 누군가가 제 아들을 죽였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제가 어떻게 받아들일 것 같아요? 제가 죽는 것보다 더 큰 고통을 느끼겠죠? 왜냐하면 이 형상이라는 것 자체가 그냥 닮았다는 건 끝나지 않아요. 그냥 단순히 닮았구나, 하나님 닮은 존재야, 이런 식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사랑의 하나님께서 이걸 창조했다, 이 자기 형상 닮았다는 얘기는 굉장한 결속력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한테나 내 자식이란 어떤 개념 자체가 형상을 닮은 이것이 필연적으로 연결되어 있거든요. 그 사랑과 직결되어 있고 생명과 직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야곱에서 요셉이 죽었을 때 그 어떤 것도 위로할 수 없었던, 죽었다고 들었을 때 어떤 것도 위로할 수 없었어요. 그만큼 굉장한 어떤 연결성이 있거든요. 네. 자, 그래서 사람을 죽인다는 건, 하나님 형상을 가진 자를 죽인다는 것은 하나님은 큰 고통을 가집니다. 자기가 죽는 것과 같은 동일성을 가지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또 파괴하는 것입니다. 창조는 하나님의 사랑의 가장 중요한 결정적 증거예요. 근데 이것을 깨트리고 그 생명의 확산을 파괴한다는 것은 창조 질서를 파괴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살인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왜 살인은 안 되는가? 짐승과 사람이 별 차이가 없다고 보이는데 과학적으로 생물학적으로 별 차이가 없다고 여겨지지만 성경은 사람과 짐승이 뭐 눈, 코, 입 달려있고 뭐 아이큐 좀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따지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입장으로 접근하는 것입니다. 자, 근데 자, 좋아. 이거 이해됐어. 근데 하나님의 살인을 명령하세요. 그 대표적인 사건이 아브라함 이삭을 죽이는 사건입니다. 자, 이거 살인죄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 우발적인 거예요? 아주 계획적이죠. 여러분, 아주 계획적이에요, 이건. 고의성이 다분합니다. 이거 누가 알겠어요? 아브라함 이렇게 하는데 하나님 음성 들었다. 누가 알겠어요? 이게 하나님 살인을 지정하는 겁니다, 지금요. 기존의 어떤 법칙을 지금 깨뜨리는 거죠. 근데 우리는 이 사건을 그 누구도, 우리 결론을 듣기 전에 이미 그 누구도 이걸 이걸 이해하는 데 있어서 아브라함이 이렇게 되니까 이게 됐지. 이런 어떤 결과적으로 가져서 그렇지. 실은 이게 어떻게 보게 되면 아브라함도 굉장히 번민했어요. 이게 합당한가 할 만큼 아브라함이 번민했거든요. 이게 하나님 뜻이 맞나 할 만큼 심각한 문제였죠. 네. 근데 어떤 순종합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순종하죠. 약속이 주어졌으니까. 아들을 죽이더라도 이 아들을 통해서 생명을 한 나라가 번성할 것이기 때문에 믿음으로 이 일을 선택합니다. 아브라함이 이때 알지 못했어요. 구속사가 있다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근데 저는 보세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죽이는 이 행위는 무엇을 비춰주는 거냐면 하나님이 누굴 심판하는 거예요? 아들을 죽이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굉장히 흥미로운 사실은 하나님이 아들을 죽이는 이 행위는 창세기 9장에 얘기했던 살인이 가져오는 하나님 형상이 파괴되고 창조의 질서가 파괴되는 것과 정반대로 흘러갑니다. 자, 살인과 전혀 반대되는 결과를 가져요. 십자가는 하나님 형상이 회복되는 것이고 창조의 질서가 회복되는 거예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굉장한 굉장한 사건이죠. 이 사건 자체는. 자, 이거를 조금 더 진행해 볼게요. 좀 진행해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허락하시냐면 순교를 허락하십니다. 네. 팔복의 제일 마지막 복이 뭐예요? 그의 나라를 위해서, 그분의 이름을 위해서 뭘 받으면, 의를 위해서 핍박을 받으면 천국이 저희 것임이래요. 자, 뭐가 예고된 거예요? 살인이 예고된 것입니다. 그분을 믿는 자들에게는 살인을 당하는 쪽이죠. 살인을 당하는 쪽의 입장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목숨을 걸어야 되는 입장이 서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초대교회의 최초의 순교자가 누구예요? 초대교회에서 스데반입니다. 자, 근데 흥미로운 사실은 이게 뭐 법적으로 뭐 된다 하더라도 실은 이거는 살인이죠. 하나의 입장에는. 이것이 이제 굉장히 고의적인. 근데 이걸 허락하셨어요. 이게 허락됐잖아요. 이 순교의 현장이, 스데반의 순교의 현장이 십자가의 작은 역할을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회심하게 되는 결정적 역할을 해줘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기 위한 과정을 흘러가는 것입니다. 창조의 질서가 회복되는 쪽으로 흘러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뭘 하냐면 복음을 위해서 순교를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그 작은 십자가가 되는 거죠. 하나님 형상 회복되고 창조 십자가 다시 회복되는 역사로 이어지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 살인자가, 살인에 가담한 사람들이 사도 바울이 뭐가 되는 거예요? 사도로 변환되는 거죠. 자, 근데 이러한 역사는 다시 이 마지막 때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계시록 13장 15절이죠. 그가 권세를 받아 그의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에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를 몇이나든지 다 죽이게 하리라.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살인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무슨 역할을 해주냐면 스데반의 죽음처럼 이 죽음의 일을 허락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형상을 다시 찾을 수 있도록, 창조의 질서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한 역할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순교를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 시기가 끝나면 더 이상 뭘 허락하지 않아요. 죽음을 허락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더 이상 필요 없죠. 이 하나님의 형상 회복되는 일이 없으니까. 창조의 질서가 다시 회복되는 일이 없으니까. 계속 파괴하는 쪽 흘러가니까 그래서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 시기가 끝나는 일이 일어나고 죽음이 더 이상 허락되지 않은 일이 일어나는 것이죠. 자, 근데 이어서 이어지는 게, 그러니까 살인자를 누가 죽일 수 있느냐 이거예요. 자, 살인을 당했다 봐야죠. 그러면 누가 죽여야 되잖아요. 살인은 살인으로 갚으니까 누가 죽여요? 누가 죽일까요? 이 죽이는 권리를 누가 가질까요? 누가 가질 것 같아요? 여호수아 20장 3절에는 그 누가 죽여야 되는지에 대한 정의가 나옵니다. 여호수아 20장 3절입니다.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 도피성에 그리로 도망가라. 부지 중 실수로 적었어요. 아까 읽었던 것처럼. 근데 이는 너희를 위해 뭐가 있어요? 피해 보수자, 피해 보복자를 피할 것이라. 자, 피해 보복자가 있어요. 피해 보수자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흥미로운 건 가알이에요. 가알. 가알이 뭐냐면 보디발. 아, 보디발이래. 보아스, 룻의 아내의 남편이 되는, 롯의 남편이 되는 보아스. 보아스가 구속자예요. 보수자입니다. 근친의 역할을 하다는 뜻이거든요. 이 가알이라는 단어가. 고엘 제도라, 고엘 제도. 그러니까 누가 해요? 피해 보수자는 근친이 하는 것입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이.
그래서 내가 책임져 주겠다. 그거를 갚아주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할 때는, 이걸 결정할 때는 그 사회에서 당신입니다라고 하는 과정이 있잖아요. 여러분, 보아스가 그냥 한 게 아니에요. 보아스가 이 구속자라는 이 고엘 제도를 실행하기 위해서는 보아스보다 먼저 된 근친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확인하는 과정이 있었어요. 똑같아요. 여러분, 그냥 내가 죽여야겠다. 당신이 아니라 이 과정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도망가겠죠. 이 사람 어디 살려고 도망가겠죠. 그리고 이 사회에서, 이 상황에서 저 사람은 죽여도 됩니다라는 분명한 것이 딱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공식적으로 이 사람은 피해 보수자 역할을 받습니다. 보아스 그냥 갑자기 뭐 내가 알아서 할게 이렇게 한 게 아니에요. 그 사회에서 뭐 하는 것입니까? 사회에서 그 안에서 이 이스라엘 각 마을, 각 성마다 거기에서 합리적으로 어떻게 인정을 받은 사람이 공식적으로 피해 보수자. 그래야지 내가 살인해도 아, 그거 무턱대고 내가 죽여서 막 죽이면 어떻게 되겠냐고. 사회가 혼란에 빠지지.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피해 보수자라는 사명을 부여받아요. 그리고 그 사람을 죽이고 죽이는 어떤 합당한 근거를 얻게 되죠. 그래서 죽이는 것입니다. 피해 보수자가 돼요. 네. 자, 근데 이 피해 보수자의 이제 역할 중에 우리 기억해야 될 건 뭐냐면, 이 무고한 자가 흘린 피는 반드시 땅과 그 살고 있는 사회를 오염시킵니다. 그래서 아벨이 죽었을 때 피가 뭐예요? 땅이, 그 피를 땅에 흘렸잖아요. 땅이 뭐예요? 호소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성경의 전체적인 것은 무고한 자가 피를 흘리게 되면 그 핏값을 반드시 부르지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회를 오염시켜요. 그래서 그 누구 시대 때, 사울왕 시대 때 그 행했던 악행, 죽였던 그 값을 다윗 시대 때 갚게 돼요. 네, 피값을 갚게 됩니다. 요런 어떤 여러 가지 것들이 실제적으로 있는 거예요. 기근이 와가지고 왜 이런 일이 생겼냐 했을 때 이제 사울이 범했던 그 죄에 대한 값을 다윗이 결국은 사울 왕의 친척들 죽임으로, 그 값을 죽임으로 해결합니다. 피는 살인은 살인으로 해결해요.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성경에서는 무고한 자의 흘린 피에 대한 값을 치르게 돼 있습니다. 이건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피해 보수자는 그냥 복수적인 단순히 복수란 개념이 아니에요. 내 아들이 죽었어? 내 아버지 죽였단 말이지? 이 자식. 이런 식으로 단순히 이런 식으로 접근하지 않습니다. 그 보복자란, 피해 보복자는 그것을 단순히 그걸로 끝나지 않고, 복수라는 개념은 끝나지 않고, 무고한 자에 대해 흘린 피에 대한 값을 치르는 방식으로 진행돼요. 그 사회를 구속하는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그러니까 이 언어를 쓰는 거예요. 보수자는 구원자예요. 구속자예요. 같이 쓰는 것입니다. 자, 이 정도 이제 개념을 정리되면 이제 이걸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이 첫 번째, 무고한 자가 흘린 피는 땅과 그에 살고 있는 사이를 오염시킵니다. 이 기본적 그 값을 갚아야 돼요. 그러니까 보수자라는 개념은 가알, 그러니까 구속이라는 개념을 갖고 있어요. 속량하다는 개념을 갖고 있습니다. 네, 값을 갚아야 돼요. 죄를 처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두 번째, 그 사람이 이제 도피소에 갔다고 다 사는 게 아니에요. 도피소 가자가 제일 먼저 하는 일이 재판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을 계속 여기 둘 수 있느냐 없느냐예요. 진짜 무고성이 있느냐, 실수로 정말 죽인, 부지중에 죽인 거냐, 아니면 고의성이 있느냐, 이걸 판단해 재판해가지고 뭐가 인정되면, 무고의성이 인정되면 죽을 면제하지만 이게 고의성이 인정되잖아요. 바로 내쫓겨요. 그러면 누가 밖에 기다리고 있어요? 피해 보수자 기다려서 그 사람을 죽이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기본적인 내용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무고성이 인정이 되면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도피성에 살아야 돼요. 우리가 도피성에 대한 어떤 구속사적 의미는 지금 다루지 않겠습니다. 뭐 또 기회가 있겠죠. 근데 이제 일단은 피해 보수자 역할만 좀 다룰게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예수님도 피해 보수자세요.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그분은 피해 보수자세요. 네. 그래서 첫 번째는 그 피값을 갚아야 돼요. 근데 원래는 그 살인자를 죽임으로 피값을 갚아야 되거든요. 근데 누가 그걸 받으신 거예요? 그분은 하나님은 아들을 삼아가지고 피해 보수자가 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죽임으로 피해 보수자가 되셨어요. 아버지 하나님이 피해 보수자가 되는 거예요. 아들을 죽임으로. 아들이 죄가 되셨거든요.
그래서 뭘 해결하는 거예요? 이 땅의 죄의 값을 해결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 십자가를 거절한 자들에 대한 보수를 해야 돼요. 그것이 계시록 6장에 소리치는 것입니다. 다섯째 인을 떼실 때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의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 있어요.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의 핏값을 갚아주지 아니하신 어느 때까지 하리까? 예, 누구한테 부탁합니까? 하나님께 부탁해요. 왜요? 하나님이 보수자가 되신 거예요. 피의 보수자가 되신 것입니다. 그분이 갚아주기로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분은 피의 보수자세요. 자, 근데 십자가를 통과하면 실은 해결이 돼요. 왜? 피의 보수가 됐으니까. 피값을 갚았기 때문에 통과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십자가를 거절하게 되면 그들을 보호하는 장치가 없기 때문에 뭐함으로? 마지막 불의 심판으로 피값을 해결하는 거예요. 그래서 땅이, 그럼 이 땅이 이 죄로부터 오염부터 해결하면 세 가지 해결해야 돼요. 하나는 물, 하나는 피, 피값이 있습니다. 피는 피로 처리하는 거예요. 그 마지막 불로 이 마지막을 최종적으로 정리하는 것으로 마무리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 때, 실은 이 땅에 살 때, 좀 손해보는 일이 있어요. 왜? 하나님께서 이는 이로, 눈은 눈으로 이렇게 대응하고 싶잖아요. 너가 이렇게 해서 나도 이렇게 하고 싶어. 이런 마음이 들잖아요. 욕구가 있잖아요. 이게 가장 기본적 욕구잖아요. 그 복수가 심해지지 않도록 이는 이 눈 이렇게 아니고 너 이해했어? 나도 이를 쳐. 눈도 칠 거야. 이런 게 이제 복수잖아요. 복수에 가지고 오는, 똑같이 하는 게 아니라 더 가해함으로 그 내 마음의 그 원함을 풀고자 하는 욕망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는 이 눈은 눈이라는 이 방어선을 두셨죠. 근데 실은 우리에게 한 걸음 더 나아가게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에는 이 눈은 눈을 하지 말고 원수를 사랑하라고 그래요. 원수가 오게 되면 먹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굉장히 손해보는 일이고 이 원통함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건 우리가 신앙, 단순히 신앙인이기 때문 아니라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 사랑의 힘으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원수 갚는 것은 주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억울한 사정을 하나님께 이것이 가장 좋은 방식으로 응답할 줄 믿습니다. 네. 그리고 주님 말씀대로 사랑으로 그걸 대하겠습니다. 이 사랑과 공의가 같이 공존하거든요. 그 원수를 대할 때. 그렇기 때문에 이 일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네. 우리가 이렇게 길을 걸어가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좀 이 땅에서 좀 어떻게 보게 되면은 이 스데반처럼 억울하게 죽었죠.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의탁하는 것처럼 우리도 똑같습니다. 예. 우리의 살아가는 어떤 이 땅의 방식도 피해 보수자가 있어요. 우린 그분의 은혜로 실은 구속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피해 보수자에게 맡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중요한 일이, 우리가 어렵지만 내가 할 수 없는 그 일을 그분이 이루신 것을 받아들임으로 우리도 그 사람을 하나님의 사랑 받은 만큼 사랑하는 거죠. 실은 하나님의 사랑 받은 만큼 사랑했다는 것은 내 행위로 증명되니까, 내가 얼마큼 하나님께 사랑받았냐는 내 행위로 증명되는 거죠. 그 행위를 통하여, 그리고 이 억울한 사정을 주님께 맡김으로 주님께서 피해 보수자가 되셔가지고 그 값을 그분이 가장 합리적으로 갚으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 그분께 모든 것을 의탁함으로 우리가 원수를 사랑하거나 날 미운 사람을 사랑하거나 내가 정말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고 용서할 수 있는 힘이 거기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의 삶이 이러한 구속사적인 삶으로 점점 더 나아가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